새로운 기지를 짓고 있다는 제보를 듣고 나서는 길, 과연 어떤 기지를 짓고 있는 것인가? 깊숙이 증평으로 넘어가고 있는 차. 아니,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. 일단 안전모를 쓰고 들어가 보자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금호건설의 김병주 부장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는 가스공사 그 기, 기지 중에서 차단 기지로 분류되는 그 밸브 기지입니다. 여기 부분에 좀 위험한 요소가 많이 있는데요. 가스가 공급되는 루트 자체가 뭐 다 텔레비에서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은 그 외국, 외국에서 지금 그 배로 LNG 운반선으로 그 운반을 하고요. 그다음에 뭐 인천이나 뭐 평택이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런 인수기지를 통해 가지고 가스가 공급이 돼서 이쪽에 배관망을 통해서 이렇게 가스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고요. 저희가 하는 구간은 지금 저기 사리부터 청주까지 있는 그 배관 구간을 저희가 지금 금호건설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 여기서 티엠아이 하나를 하자면 해외에서 도입된 천연가스는 인천, 평택, 통영, 삼척의 LNG 생산기에서 잠시 저장되었다가 각 지역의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공급관리소로 이동하게 된다. 즉 공급관리소는 천연가스 공급의 최전선이란 말씀.
인입이 이쪽에서 들어와서 여기 있는 청주에서 들어오는 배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리로 나가는 배관이 있고요. 이 배관이 자체가 밸브 area라고 하는데 여기 차단 밸브가 여러 가지가 설치가 돼서 어떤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그 밸브가 자동으로도 잠기기도 하고 인위적으로 잠글 수도 있게끔 다 해놓은 설치가 있고요.
자, 여기서 핵심 가스, 배관 파손 및 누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 지점으로의 가스 공급을 신속히 차단한다. 화재의 점화원을 제공하지 않기 위해서이다. 요약하면 가스 배관 길이와 관련이 있다. 공급관리소가 많아질수록 관리소 사이의 거리가 가깝고 그 결과 관리소 사이의 가스 배관 길이도 가까워진다.
비달수도 있는데 여기 방산탑이라 그래가지고 굴뚝 모양으로 해갖고 한 이십오 미터 높이로 설치가 되거든요. 그쪽으로 해서 외부로 확산시키게끔 하는 차단 장치를 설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제어룸, 컨트롤 룸이거든요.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시설들이 여기서 들어가요. 사람이 상주하면서 컨트롤도 할 수 있고, 전기가 만약에 끊어졌을 때 유피에스라고 그래가지고 무정전으로 이제 일정 동안은 이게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? 만약 가스 공급 중단되면 안 되니까 그런 시설이나 여러 가지 뭐 detector 같은 거, 가스가 누설되면 sensoring을 하는 거, 그 압력이 높아지거나 낮아지는 그런 컨트롤할 수 있는 모든 시설들이 여기 다 중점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여기 제어록 장치가 여기 들어가는 거구만.
예. 예. 해서 여기는 이제 여기서 컨트롤하고 또 중앙으로 또 넘어가죠.
아, 자동으로.
그리고 이제 patrol을 계속 돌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만약에 어떤 부분이 발생했다, 그럼 자동으로도 차단되지만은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바로 투입이 됩니다.
어.
중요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장치네, 여기가.
예, 그렇습니다.
여기서 차단관리소 역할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가스의 흐름을 차단할 뿐 아니라 필요시 가스를 하늘 위로 날려버릴 수 있는 방산 기능을 갖췄다.
요새는 다 압력이나 온도나 이런 걸 다 컨트롤이 됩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어떤 문제가 돌, 돌발하면은 그걸 갖다 즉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제가 몰라서 그러는데 지금 전, 전 세, 우리나라에서 가스 공급이 다 되고 있잖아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곳곳이 왜 공사가 이렇게 이루, 전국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?
아, 환경 친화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그 예전에 석탄이나 이런 거를 사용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많기 때문에 LNG를 이제 보급망이 시작이 됐고, LNG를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LNG 원유 하기 전에는 납사나 뭐 이런 것들을 하다가 지금 이제 LNG를 외국에서 수입해 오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이제 공급을 하는 거고요.
그리고 환경적으로 뭐 엄청난 좋은 효과겠죠. 불이 적어서.
그렇죠. 왜냐면은 예, 예.
저쪽에서 보시면 이제 가스 배관이 저 출입구에서 이런 배관들이 묻혀서 들어와요, 땅으로.
음.
네네.
요 배관들이 쭉, 쭉 들어와가지고 요 밸브 area를 거쳐가지고 여기 지금 땅 파놨잖아요, 지금.
네네.
이쪽으로 해서 요 방산탑까지 연결이 돼요.
아, 일, 이, 아, 그렇구나.
요 굴뚝이 쭉 이십오 미터 올라가 있으면은 문제가 생기면은 요 라인에 있는 가스를 갖다 전부 다 밖으로 방출을 시켜주는 거예요.
음, 흩날린다. 아. 이렇게 시민들이나 나, 저 국민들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